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평소에 한번 찍어보고 싶었던 What's in my bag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평소에 들고 다니는 가방이랑 그 가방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보여드릴 거고, 저희 신랑이도 직장을 다니니까 What's in my bag 직장인 버전으로 <laughs> 우리 신랑이 가방 속에는 무엇이 들었을까 한번 같이 열어보도록 할게요. 저희 둘이 뭐 들었는지 공개 안 했거든요. 짠! <laughs> 뭐 준비하는 거야?
나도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먼저 할게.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는 띵! 이거는 샤넬백이고요. 결혼 선물로 받았던 가방이에요. 한국에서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가지고 신랑이가 미국에 살면서 이제 구해다 준 가방이고, 제가 좀 쑥스럽지만 옛날 영상에도 한국에서 아무리 기다려도 못 구하는 그 가방을 그냥 신랑이가 쇼핑몰 갔는데 이 종류별로 사이즈별로 색깔별로 여러 개 있는 거를 그냥 한 번에 구매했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그리고 요거 가죽도 뭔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캐비어 가죽이라 그래가지고 요거 잘 기스도 안 가고 약간 우둘투둘 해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구하기 힘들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들면은 한 이 정도 기장이고 뒤에 포켓이 하나 있어요. 다 열어서 보여드리면 짠!
어, 새 거 같은데.
<laughs> 새 거예요.
<laughs>
이거 중요한 날만 제가 들고 다니는 가방이기 때문에 거의 새 거고, 나도 놀랐던 여기 무슨 지퍼가 하나 있는데 <laughs> 물론 앞에만 잠깐 조금 들어가네.
어, 지퍼가 있네. 거긴 뭐야? 아, 뭐야, 이게.
이 안에 두 번째 뚜껑을 열면은 <laughs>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뚜껑. <laughs> 냄비세요?
첫 번째는 짠! 지갑인데 이것도 제가 결혼 준비 끝나고 신랑이가 혼자서 고생했다고 선물해준 지갑이에요. 요거는 에르메스고요. 겨자 색깔 같거든요. 열어보면은 이렇게 카드가 수십 장이 들어가 있죠? <laughs> 카드를 다 빼면은 여기 안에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어요. 에르메스라고. 로고는 꽁꽁 숨겨져 있어요. 아마 좋은 가죽이니까 로고가 보이지 않아도 럭셔리함이 <laughs> 없어?
멀리서 보면은 약간 가죽 공방.
가죽 공방 느낌이야?
그렇지.
그럼 어떻게 보여줘야 되나? 카드를 넣지 말아야 되나?
어, <laughs> 혼자만 아는 거야.
<laughs> 겉으로 보기에는 어떤 브랜드 잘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간 예쁜 색깔이어서 샀습니다. 예쁘죠? 두 번째는 제 모든 가방마다 언제나 들어있는 거고, 이거는 조말론 핸드크림이고 며칠 전에 신랑이가 다시 선물해준 거거든요. 조말론이 향수도 나오는데 이렇게 핸드크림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보습력도 괜찮고 향도 나쁘지 않...
<laughs> 아, 새 거라서. <laughs> 누가 보면은 사다가
사다가 일부러 넣어놓은 것처럼.
마치 사다가 일부러 넣어놓은 것처럼. 왜냐하면 지금 똑같은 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차에다 놓고 하나는 지금 가방에 넣어놔가지고 요거 한 종류밖에 안 나오니까 매장 가시면 있을 거예요. 100ml예요. 양도 많아요. 저는 이 핸드크림 아니고도 한국에서도 그렇고 언제나 가방 속에 핸드크림이 없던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손이 많이 건조해가지고 향기도 좋으면서 보습력도 굉장히 뛰어나면서 그리고 많이 바를 수 있는 그런 핸드크림을 좋아해요, 저는. 세 번째는
뭐야?
짠! 이거 손세정제예요, 손세정제. 배쓰앤바디웍스에서 가지고 있던 건데 이거 엄청 향기로워요. 그래가지고 어떤 종류는 향이 엄청 독하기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거의 향수 대용으로 쓸 수도 있을 만큼 향도 있고 또 세정도 되니까 좋아요.
오, 딸기인가?
요거는 Sweet as Strawberry라는 향이고요. 이렇게 제형이 안에 반짝이 같은 거? 알갱이 같은 게 들어있기는 해요. 근데 손으로 비비면 없어지니까 요즘 같은 때에 바르기 아주 좋은 핸드백에 넣기 작게 잘 나온 손세정제입니다. 요즘 손세정제 차에도 넣고 가방에도 넣고 많이 가져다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laughs> 제가 민트 성애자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진짜 덜 먹는 편이긴 한데 언제나 들어있는 것 중에 하나인 민트입니다. 저는 외국에 나가도 꼭 민트를 사왔어요. 동남아를 가도 민트를 사오고 서양권을 가도 민트를 샀었거든요. 요거는 미국에 와서 샀던 건데 이거 맛있어요. 첫 맛이 되게 달달하고 또 한번 먹어봐야지. 민트처럼 약간 화한 맛도 적당하게 있고 맛있지?
음.
너무 목에 쓰지 않은 그런 맛있는 fresh mint였어요. 네, 스피아민트. 아, fresh mint? <laughs> 스피아민트는 껌인가?
껌을 좀 씹었나 봐.
<laughs> 껌도 좋아했어요. 그 다음 아이템은 짠! 요거 뷰러거든요. 시세이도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뷰러고요. 제가 눈썹도 그렇고 머리도 그렇고 직모예요. 그래서 직모의 좋은 점은 직모라는 거, <laughs> 생머리라는 거, 부시시하지 않다는 거. 그런데 또 단점은 펌이라던가 이런 뷰러로 속눈썹 이런 데 찝었을 때 너무 직모여서 금방 풀려요.
음.
특히 뷰러. 여자들은 뷰러가 생명이잖아요. 거의 한 30분도 안 돼서 다 풀린다고 보면 돼요.
그렇게 빨리 풀려? 어.
그래서 저는 가방마다 특이하게도 이렇게 뷰러를 들고 다녀요. 더 간소하게 가방을 쌀 때도 뷰러랑 립스틱 하나랑 카드 한 장을 들고선 나갈 때가 많아요.
되게 가볍네, 생각보다.
가볍지? 신랑이도 해볼래?
아니?
그래. 그 다음 아이템은 짠! 립스틱이에요. 저 원래는 립스틱을 한 두 종류 들고 다니는데 지금 가방 속에 하나밖에 없네요. 색상은 카바나라는 색상이에요. 이거 진짜 추천하고 싶은 게 집에서 생얼로 있을 때 약간 입술색 비슷하게 <laughs> 입술색 비슷하게 내기 가장 좋은 그런 립스틱이거든요.
아, 그 색이야, 이거? 그거야?
사람마다 발색을 하면 다 다르게 발색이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쨌든간 제 입술에 참 잘 맞게 나온 립스틱이에요.
음, 예쁘네.
예쁘지?
음.
발색을 보여드리면
어,
짠! 저는 너무 글로시하면은 입술이 두꺼운 편이어서 되게 붕어같이 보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생얼로 있을 때 이게 적합한 정도의 반짝임과 매트함은 아닌데 착 달라붙는다 그럴까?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건 얼마야?
이런 거는 아마 한 35,000원 이 정도 할 거야.
음,
그리고 이거 말고 제가 오늘 지금 보여드린 이런 아이템들이 저번에 피크닉 갈 때 What's in my bag 해가지고 잠깐 보여드린 거랑 되게 비슷한 아이템들인데 진짜로 가방 속에 언제나 넣어서 똑같은 거예요.
다 썼네, 거의.
이거?
음, 또 있어?
이거 아니? 딴 거 살 거야. 저는 똑같은 립스틱을 두 번 거의 산 적이 없는데
그래? 나 마음에 들면 한 3개씩 사거든.
오빠는 선크림을 6통씩 사오고 수분크림도 똑같은 게 10통씩 쟁여져 있고 약간 매니아층 뭐 하나 사면은.
똑같은 거 3개. 그치.
그 다음은 <laughs> 이거는 왜 이렇게 했냐면은 저 짜잘한 거 갖고 다닐 때 이렇게 반지 같은 거 사면은 나오는 이런 조그마한 백이라던가 액세서리 백 같은 데에다가 뭔가를 넣어가지고 다녀요.
뭐야?
근데 거기에 또 빠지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뭐야?
띵! 편두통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월경통이라던가 편두통 그런 데에 가장 잘 듣는다고 생각하는 우리 한국산 이지엔6 진통제예요.
아,
저는 이거를 진짜 항상 가지고 다녀요. 그 다음에 제가 요즘 빠져있는 건데 짠! 이거 반지! 반지는 일부러 그냥 이거 보여주면서 챙겨봤어요. 왜냐면은 요즘 반지 끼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영상에서 한번 판도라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했다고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이 엄지에 있는 엄지링도 판도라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이거 두 개도 같이 구매를 한 거예요. 2+1이었어요.
2 플러스 1이야?
2+1. 이거는 저 연애할 때 커플링으로 꼈던 우리 하와이에서 받았던 반지, 불가리에서 있는 기본 링이고요.
응. 너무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낫지 않아?
그리고 아, 그런가? 이거는 결혼 반지거든요. 해리 윈스턴이라는 브랜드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흔하지 않죠. 우리나라 뭐 불가리라던가 뭐 티파니 이런 까르띠에 이런 브랜드들로 보통 웨딩 많이 하는데 외국에서는 이 해리 윈스턴이라는 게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 그래서 신랑이가 요걸로 선물을 해줬습니다. 프로포즈 반지였어요. <laughs> 마지막은
어, 그거 내 거 아니야? 그거 내 거 같은데?
<laughs> 내 거야. 짠!
아, 20불짜리구나.
<laughs> 저는 진짜 가방에 현금을 꼭 들고 다녀요. 약간 강박증 같은 건가? 왠지 카드만 들고 다니면은 현금이 필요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 거예요.
불안해.
그래가지고 한국에서도 그렇고 현금을 거의 안 쓰는데도 불구하고 현금을 꼭 넣어갖고 다녀요. 이제 신랑이는 현금 안 주려고요, 근데. 왜냐면은 제가 옛날에 신랑이한테 들었던 그런 일화가 하나 있는데 어느 날 신랑이가 밖을 걸어가고 있었는데 어떤 홈리스 분이 골든 리트리버 엄청 큰 멍멍이를 데리고 이제 밖에 계신 거예요.
나? 아,
겨울이고 안 돼 보이니까 신랑이가 이제 그분한테 그 멍멍이 맛있는 밥 사료 사주라고 뭔가를 주고 싶은데 없는 거예요. 딱 현금을 보니까 200달러?
200불 있었지, 지갑에.
200달러가 지갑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200달러를 흔쾌히 그 멍멍이 골든 리트리버 사료 사주라고 그 홈리스 분에게 주고 온 거죠. 그래가지고 그때 깨달았죠. 아, 현금을 <laughs> 들고 다니면 안 되는구나. 현금은 쥐어주면 안 되는 거구나.
아, 근데 그 사람이 처음에 안 받으려고 그랬어.
안 받으려고 그랬어?
어, 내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뉴욕 7번가인가?
응.
CVS 앞에 이렇게 딱 모서리에 겨울에 추운데 리트리버랑 남잔데 이렇게 담요 같은 거를 덮고 모서리에 이렇게 앉아 있는 거야.
응. 응. 어.
이렇게 쭈그리고.
어.
근데 강아지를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아파가지고.
응.
하여튼 그리고 강아지를 안 버렸잖아, 그 사람이.
응.
힘든데.
강아지 있으면 정부 보조금이 나와.
아, 그런 것도 있어. 아.
잘 모르는데 강아지 있으면 미국은 그 정부 보조금이 나온다고 하는 얘기를 제가 잠깐 들었어요. 잘했어. 아이 착해. 이제는 갖고 다니지 마. 아니면 조금만 줘.
어, 지갑에 5불 있어.
5불씩만 들고 다녀 오빠는. 이렇게 저의 <laughs> 가방을 한번 열어봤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전에 가방 안에 안 보여준 것 같아. 안엔 이렇게 예쁜 적색깔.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버건디?
버건디. <laughs>
적색깔. 적색이지, 이게. 적색이야, 적색.
버건디 색깔로 돼 있어요.
버건디 한국말로 하면 뭔 줄 알아?
버건디.
아니야.
뭔데?
적색.
<laughs> 사랑해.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네, 끝.